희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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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새롭게 나온 신규 코스튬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볼까요? 상점 코스튬. 야, 여러분 이 주 한정으로 팔고 있는 별빛의 인도자 혁명단 콜라보 코스튬이 나온 지가 얼마 됐다고 또 혁명단이네요. 보시면요, 야, 레전드 코스튬이 여러분 이번에는 야, 꼭 사야겠는데? 레전드 코스튬. 그때 여러분 이 주년 한정으로 또 팔았던 그 기억나십니까? 카일이나 린처럼 이런 레전드 코스튬 기억나시죠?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별빛의 인도자 레전드 코스튬 기간 한정. 저는 세 명을 다 살 거라서 이렇게 패키지가 또 여러분 싸요. 패키지로 구입하겠습니다. 네. 네, 사보기 전에 히바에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칠백이십 루비와 사십팔 토파제로 별빛의 인도자 구매하기. 구매하시겠습니까? 구매하기! <laughs> 네, 코스튬 껴보겠습니다. 먼저 라이언처럼. 와, 그럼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괜찮은지 한번 골라보세요. 투표로. 라이언부터. 야, 이거네. 여러분 이번 코스튬의 매력은요, 이렇게 빛이 나요 여러분. 원래 코스튬은 이렇게 좀 이렇잖아요. 효과도 없고 그냥 스킨인데 나락의 파멸자처럼 뭔가의 효과가 있어요. 빛이 나, 빛이 나. 와, 칼에 빛이 나는데? 와, 이쁘다. 일단 라이언이 되게 멋있어지는데요? 귀공자 스타일? 야, 근데 옷을 벗고 있고 상의. 야, 그리고 다리 사이에 그거 길다란 것도 있네. 일단 되게 멋있어요. 세븐나이츠랑 좀 비슷한 느낌? 세븐나이츠 같아요. 그러니까 루디던지 뭐 그런 느낌? 칼이 되게 이쁘다. 그리고 엘리시아.
품격 있는 전투였어.
엘리시아는 진짜 와, 공주 됐네.
품격 있는 전투였어.
와, 머리에 그 왕관 이쁘다. 칼도 이쁘고요. 와, 칼 보소. 에메랄드인 줄. 에메랄드 검인가? 여러분 저렇게 빛이 나니까 진짜 이쁘지 않아요? 와, 진짜 혁명이다 이거는. 와, 그래서 혁명단인가? <laughs> 진짜 이쁜데? 레전드 코스튬. 츠바키 보다가 얘 보니까 진짜 이쁘네.
품격 있는 전투였어.
와, 거울도 진짜 이쁜데?
품격 있는 전투였어.
거울 차이 나는 거 봐봐.
품격 있는 품격 있는 전투였어.
이거네요. 찾았네. 야. 그리고 키리엘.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키리엘도 지금도 좀 이쁘긴 한데 신규 별빛의 인도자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제 화살은 빗나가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와, 일단 활이 진짜 커진다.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그쵸? 활 진짜 커지는데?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별빛의 인도자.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머리가 분홍색으로 변하네. <laughs> 그리고 무기도 빛나고요. 되게 이뻐요. 와, 머리도 뭔가 벚꽃처럼 그런 느낌 드니까 이쁜데? 한번 껴보겠습니다. 키리엘부터 사용하기. 능력치는 똑같네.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레전드 코스튬 착용하기. 아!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laughs> 뭐야. 일단 코스튬 이게 난데 초상화는 이게 더 이쁜데? 그쵸? 초상화는 이게 이쁘네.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하지만 모습은 이게 더 이쁘기 때문에 이거 낄게요.
제 화살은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이거 끼고 진짜 이쁜데? 레전드 코스튬. 그 다음에 엘리시아.
품, 품격 있는 품격 있는 전투였어.
초상화! 어? <laughs> 뭔가 만화스럽다. 만화 같은 느낌? 실물이 더 이쁘네. 뭐야, 저 초상화에 저렇게 그렸네. 근데 좀 이쁘긴 해요. 오, 귀걸이도 이쁘인데? 엘리시아였고요. 마지막 라이언. 누구 고르지? 엘리시아랑 라이언이 너무 박빙이니까 고를 수가 없네. 여러분들 누가 제일 멋있나요? 또 라이언을 보니까 또 라이언이 멋있고 박빙이네. 착용하기. 오, 아, 뭔가 좀 실물에 비해 초상화가 좀 아쉽다. 그나마 라이언이 난 것 같아요. 야, 괜찮다. 하여튼 이번 코스튬은 무기에 빛이 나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와, 꼭 사야겠는데요? 그쵸? 첫 판 때는 여러분 키리엘 좀 쓰겠습니다. 무기가 없어가지고 안 쓰고 있는데 이번 영상이 코스튬 영상이니까 그냥 쓸게요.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혁명단 다 데리고, 와. 그리고 리더로 바꿀게요, 여러분. 엘리시아.
품격 있는 전투였어.
오, 그러면은 왼쪽 상단에 바뀌었죠? <laughs> 어, 이쁜데? 네, 질 거 예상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판. 가자! 상대편, 오, 키리엘, 유리. 오, 죽였어, 유리. <laughs> 나이스. 상대편 철새포가 연희도 있네, 상대편. 대박.
와, 라이언, 엘리시아, 키리엘, 코스튬 보소. 아, 삼 인방이 딱 있으니까 진짜 멋있는데? 와, 때려! 저, 아까 유리 몇 개였어, 불사가? 끝이다. 상대편 세 명 남았고요. 어, 보호막 뚫렸다. 아! 칼 죽고, 내려치고. 와, 때려! 사신, 강림하라! 사신의 심판! 먹어라! 침묵! 위험하다. 잠깐만, 이거 막자. 변신하고 죽자. 벨론즈. 오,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각성해주고요. 파괴의 힘을 받아들여라. 후아! 죽음의 일격. 라이언 막아주고요. 진짜 라이언 진짜 멋있다. 그쵸? 별빛 낙하! 단결된 의지로! 흐아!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델론 죽이고요. 연이맛! 야, 라이언이 끝을 냅니다. 이걸 이겼네. 이번에는 좀 바꿔서 키리엘 빼고. 근데 진짜 여러분, 이번 코스튬 진짜 괜찮은데요? 어떤가 여러분들 보실 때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라운드 갑시다. 상대편 방덱입니다. 아, 리나도 있네, 리나. 룩 주의고요. 별빛 낙하! 야, 반사 먹겠다 이거. 으아! 때려! 때려! 철세포가 끝이다. 그렇죠. 효과 좋아요. 나이스 주의고요. 균형의 방패. 사슬의 무덤! 무덤으로 보내버려! 와, 괜찮은데 이번? 이번 판도? 참격. 제 영웅들이 확실히 좀 세진 것 같아요. 뭔지 몰라도. 챈슬러 태어나고요. 죽음의 격으로. 와, 에반 죽이고요. 단단하다. 마지막, 오야, 불사도 있었네? 때려, 때려. 사신. 강림하라. 마지막 스킬인가요? 아, 모자랐어. 챈슬러 침묵이고요. 각성해줍니다. 흐아! 마지막 심판이다. 받아라!
와, 이 승. 세 번째 라운드. 근데 진짜 여러분 라이언이랑 엘리시아 무기가 빛나니까 진짜 예쁜데요? 상대편 보시면은 라이언 저렇게 좀 밋밋하잖아요. 이번에 확 달라지니까 더 새로운 느낌이 드는 거네. 심판 먹어라! 좀 약했어요. 상대편 델론즈, 키리엘, 라이언, 유리. 아, 엘리시아 죽었어. 와, 저기 무기 떨궈져 있는 무기 이쁘다. 구독! 상대편 단단한데요? 강림하라. 이거 아프겠다. 와, 때려! 죽음의 일격. 유리 죽이고요. 저 유리는 언제까지 태어나는 거니? 환풍차! 야, 버티자. 아, 저걸 죽네. 용대진노. 질것 같죠? 이 판. 환풍참도 써버려! 나는 좀 약하다. 때려! 아, 각성해졌다. 이러면 확실히 졌네요. 감자 먹방! 와, 끝내주는데? 라이언 진짜 멋있는데? 때려!
어둠을 별빛의 화살을!
레굴루스 기절샷! 여러분들 결투장 진행해봤고요. 편지 살짝 읽겠습니다. 히바님 라이언 각성 사십육 초월 영상 올려주세요. 라이언을 뽑아야지 초월을 할 수 있어요. 피나로는 못하고. 히바님 유튜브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앞으로도 세나 컨텐츠 많이 올려주세요. 히바 영상 매일 보고 있어요. 희바 따라 따라 따라. 태호 육성을 만들어 주세요. <laughs> 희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했어요. 안녕하세요 히바님, 구독 좋아요 눌렀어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별빛의 인도자 코스튬 사봤습니다. 이야, 어떤가요? 엘리시아, 라이언, 키리엘 중에 한번 고르셨나요? <laughs> 다 멋있다. 근데 빛이 나니까요. 와. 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써.
엘리시아는 진짜 와, 공주 됐네. 와, 머리에 그 왕관 이쁘다.